한가위를 맞아 수수대와 잎으로 만든 거북 모양을 쓰고 집집마다 돌며 복을 빌어주는 거북놀이. 이 천안의 독특한 전통놀이의 현장, 오늘 공감천안에서 전해드립니다. 천안 거북놀이는 고려 현종 때 가뭄과 흉년을 이겨내고자 직산현 입장 구덕마을에서부터 유래되었다고 하는데요. 길놀이, 풍물, 거북이를 앞세워 집집마다 돌아다니며 복을 기원하는 놀이로 오늘날까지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길놀이를 시작으로 본격적인 거북놀이가 시작되는데요. 마을 주민들도 흥겨운 거북놀이패를 반겨줍니다. 그런데 거북의 뒤를 따르는 이분들은 누굴까요?
이게 뭔가요? 남생이에요. 거북이 새끼 남생이요.
지신의 기운을 누르기 위한 길놀이가 끝나면 본격적으로 집집마다 복을 전하게 되는데요.
네가 누군가? 천안 거북놀이 풍물패가 아니던가? 그렇지! 이 집이 살만해 보이니 들어가서 터도 눌러주고 복도 밀어주며 술이 없겠는가? 떡이 없겠는가?
한바탕 신명나는 소리로 주인을 불러내는 거북놀이 풍물패. 집주인은 복을 놓칠세라 얼른 달려와 문을 열어주는데요. 문이 열리자 거북놀이패와 복이 함께 쏟아져 들어옵니다. 힘들 텐데도 거북놀이들의 흥이 멈추지 않는데요. 즐겁고 흥겨운 마음으로 한데 어울려 마음껏 뛰고 즐기는 모습에서 행복함이 느껴집니다. 복을 얻고 액운을 막아내는 제를 통해서 내년 농사의 풍년도 기원하는 뜻깊은 시간도 가져보았는데요.
이 놀이관이 앞으로라도 오래오래 잘 보존돼서 많은 후손들이 즐겨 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날이 어두워지자 운동장에선 본격적인 천안 거북놀이가 펼쳐졌습니다. 화합의 놀이를 통해 마을 사람들이 서로 돕고 나눌 것을 약속하며 마을의 평화와 안녕을 기원하는데요. 우리에게 조금은 생소하지만 흥겨운 거북놀이를 보며 천안의 전통놀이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런 공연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너무 흥이 나고요.
거북이도 움직이고 사람들도 움직이고 해서 좋았어요.
민족 최대의 명절 추석을 천안의 조상들이 얼마나 흥겹게 보냈는지 오늘 이 거북놀이를 통해 알 수 있었는데요. 거북놀이를 통해서 여러분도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거북놀이 현장이었습니다.